안녕하세요, 베이비하품입니다. 오늘은 약간 노답의 기운이 보이는 이 5명의 심들을 데리고 실험을 하나 해볼 건데요. 제가 이 인어를 플레이하면서 얘네가 다 사실은 인어거든요. 안 그래 보이지만 <laughs> 궁금한 점이 좀 생겨서 인어는 도대체 언제 죽는가, 배가 고파도 안 죽고 물이 없어도 안 죽고 도대체 언제 죽는가, 그게 궁금해가지고 오늘 인어를 죽이는 방법을 알아보려고 합니다. 자, 일단 제가 확인한 바로는요, 수분 공급이 안 된다고 죽는 건 아니에요. 수분 공급이 안 되면 그냥 생선 냄새만 나고 말아요. 죽일 수 있는 방법이 뭐가 있을까 하다가 한번 불 태워 보겠습니다. 생선구이. 자, 치트로 15%의 확률로 몸에 불이 붙는 건데요. 아, 좀 안 붙네 엄청. <laughs> 몇 번을 해야 되는겨? 분명히 치트가 맞는데 불에 안 타요. 인어는 불에 안 타는 특성이 있나? <laughs> 혹시 술... 뭐야, 불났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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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불났다. 뭐야, 불 안 나는 줄 알았더니 불도 안 해요? <laughs> 얘네가 지금 탔어, 탔어, 탔어. 죽을까 과연 얘가? 여러분 뭐야, 죽는데? 죽었어. <laughs> 잠깐만, 불에 타 죽은 거야? 화재로 사망 맞아. 불에 죽잖아. 뭐야, 이렇게 쉽게. 아니, 나는 인어 안 죽는 줄? <laughs> 자, 그러면 여기서 궁금한 점, 인어의 무덤은 어떻게 생겼을까요? 들어간다, 들어간다. 들어갔어. 뭐야, 똑같잖아. 그냥 유골함인데? 뭐야, 똑같잖아. 일반 사람이랑 똑같아요, 무덤이. 뭐야? 그 노령으로 죽는지 볼게요. 노령으로 한번 저번에 해봤을 때는 안 죽었거든요. 자, 노령으로 이렇게 변신시키고, 그리고 여기 진행일수에서도 최대값이 5잖아요. 5로 한번 해볼게요. 그리고 나서 얘 창을 보면 인어 4 해갖고 이렇게 뽀글뽀글 거품이 올라오는데 저번에 보니까 안 죽더라고요. 그래서 노령으로 안 죽길래 인어 안 죽나 불쌍가 했는데 죽었네. 자, 그렇다면 과연 인어는 번개로 죽을까? <laughs> 일단 물속에서는 번개를 안 맞는구나. 번개 맞으려고 여기까지 나왔어. 그리고 이렇게 좋아서 춤도 추네요. <laughs> 그리고 잠깐만, 눈에 이렇게 빨간 게 뭐지? 아, 아니구나. <laughs> 화장이구나. 깜짝이야. <laughs> 자, 한 번 더 번개를 맞으면 보통 인간은 죽는데요. 아, 뭐야, 죽잖아. 뭐야, 인어 완전 허접이잖아. 살려달라고 한번 빌어볼까요? <laughs> 너무 어이가 없어서 이거는 참. 열렬한 애원이 죽음의 신에게 통했나 봅니다. 자, 또 살아났어, 이 와중에. <laughs> 너무 어이없죠? <laughs> 자, 살아났습니다. 지금 날씨는 폭염인데 여기 온도 조절계에서, 자, 온도 조절기 <laughs> 따뜻하게, 자, 따뜻하게로 조절을 하고, 그리고 이 벽난로에서 몸 덮이기를 한번 해봅시다. 자, 패딩을 아주 꽁꽁 껴입었습니다. 아직까지 더워하진 않는데? 그냥 더워 죽겠네 이러고 말아. 더워 죽겠네 이거는 아 더워 죽겠다 이런 건 아니잖아요. <laughs> 아, 그냥 아 더워 죽겠다 약간 이런 거지. 오, 다 죽어가고 있음. <laughs> 바로 떴어. 패딩이 얼마나 강력하면은.
어? 어? 아니 잠깐만. 아, 화재가 나면 어떡해. <laughs> 잠깐만요. 아니요, 화재는 아닙니다. 화재, 자신의 몸에 불 끄기. <laughs> 화재 아니야, 화재 아니야. 화재 나려는 거 아니야. 큰일 날 뻔했어. <laughs> 우리 더워 죽을 거야, 그냥. <laughs> 어? 바로 죽는데 더워서? 더워 죽었습니다. <laughs> 뭐야, 여러분. 3이 다시 살아났습니다. 2의 열렬한 애원이 죽음의 신에게 통했나 봅니다. 인어의 능력은 이건가요, 혹시? 되살아나는 능력이 있나? 이 말이 됩니까, 여러분? 연속 두 번 죽었다가 살아나는 게? 자, 우리 사우나에 죽음의 신도 조인했어요. 지금 만족스러운 사우나라고 뜨는데 조금 있다가 뭐 이렇게 숨 막힌다고 뜰 거거든요. 그때 이제 되면은 죽는 거야. 어? 바로 죽네? 아, 뭐야? <laughs> 여기 보이세요? 과열로 인한 죽음 바로 떴어, 지금. 아, 자리는 또 왜 저래? <laughs> 행복한 인생을 살았지만 마침내 떠날 때가 왔습니다. 사우나에서 과열로 죽음을 맞이했습니다. 아니, 인어들 뭐야? 완전 허접이야 진짜. 무슨 픽하면 다 죽어. 자, 이번에는 익사에 한번 도전해봅시다. 이게 가능하려나 모르겠는데 짜잔, 들어왔죠? 대빨리 막아버리는 거죠, 여기를. <laughs> 짜잔. 자, 이렇게 해서 여기 철조망으로 물고기를 하나 잡았는데요. 과연 <laughs> 익사가 될까, 인어가? 자, 여기서 계속 한번 수영을 해보라고 시켜보긴 할게요. 자, 그리고 여기 있는 제가 좋아하는, 제가 마음에 들어하는 이 심은요, 지금 복어초밥을 만들고 있습니다. 요거를 먹여서 또 독사를 시켜보려고요. 복어초밥으로 죽는가, 과연 생선으로 인어를 죽일 수 있는가? <laughs> 자, 일단 한 입 먹었는데 장난스러움이 됐어. 강렬한 따끔거림. 매운 음식을 먹을 때랑 비슷하게 화끈거리는데 약간 위험하기도 한데요. 복어초밥에 면역력 있나? 지금 3접시 먹었는데 안 죽었거든요. 지금 4접시째인데 안 죽는 것 같은데? 안 죽나 진짜? 면역 있나? 안 죽고 젓가락질만 늘었는데? 자, 이 썩은 거 지금 냄새 나는 거 있거든요? 지금 냄새 나는 이 초밥을 먹어도 과연 안 죽을까? <laughs> 이거는 상해서라도 식중독에 걸릴 텐데 진짜 면역력 있나 봐요, 그러면. 이거 뭐야, 신나하잖아. <laughs> 아, 뭐야. 에너지가 <laughs> 떨어지니까 지가 그냥 잠을 자버리는데? 아, 이런 부작용이 있구나. 아, 인어는 물에서 잠을 잘 수가 있죠, 참. 아, 이거 안 되는 건가 본데. 익사 안 되나 봐. 잠 자버리잖아. <laughs> 불가능한 것 같습니다. 에너지가 떨어지면 지가 알아서 잠을 잔다. <laughs> 물에 떠서 잠을 잔다. 그래서 불가능한 것 같고요. 자, 그리고 또 한 가지, 노화! 노화가 제 생각엔 노화로 안 죽는 것 같거든요. 왜냐면 지금 여기 반짝반짝 거린 지 한 4일, 5일 정도 지났는데 아직도 안 죽었어요. 만약에 허기로 죽으려나? 허기 한번 내려볼까요? 어! 뭐야? 허기로는 죽네?
너무 배가 고파서 죽었어. <laughs> 자, 우리 아직도 끈질기게 살아있어요. 진짜 노령으로 안 죽는 건가? 이 시간 변경을 해서 한번 요일을, 자, 6일 돌렸는데 살아있잖아. <laughs> 6일 지났는데 살아있잖아요. 아, 이거 얘네가 그러면은 안 죽는 건가? 이거 인어 노령으로 죽는 거 보신 분? <laughs> 그래서 지금 불가능한 거 3개가 익사, 그리고 노령으로 사망, 복어초밥인 것 같아요. 나머지는 아마 되는 것 같아. 생일은 맞이하고 나이도 먹는데 연령 변화로 죽지는 않는 것 같아요. 제가 봤을 때는. 죽는 걸 지금 한 10일 정도 지났는데 안 죽는 거 보니까 안 죽는 것 같거든요. 근데 혹시 죽는 거 보신 분, 연령 변화로 노인돼서 죽는 거 보신 분 있으면 댓글로 알려주시길 바랍니다. <laughs> 자, 그럼 여기까지 할게요. 안녕.